<laughs> 내가 이 말씀은 작년에도 내가 이 말씀이 나왔는데 올해도 또 이 말씀이 나한테만 나왔다는 거예요. 김 집사, 이 집사는 맨날 이 다른 말씀이 나오는데 <laughs> 여러분 이런 상황이란 얘기입니다. 이게요. 20장 보시면은요, 여러분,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는 것은 트윈이란 뜻입니다. 쌍둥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쌍둥이 중에 한 명입니다. 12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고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주님이 부활을 하셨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주님이 부활을 하셨는데 그리고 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근데 하필이면 그 자리에 도마가 없었던 겁니다. 여러분, 남의 이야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의 이야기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자가 많지 않아요. 이제 11명밖에 남지 않았어요. 근데 그 중에 나 혼자만 빠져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이 하필이면 그때 오셨을까라는 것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25절에 보니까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랑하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도마에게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도마가 뭐라고 그러냐? 야야야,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야, 여러분, 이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굉장히 그래픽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도마가 하고 있는 얘기는요, 굉장히 잔인한 얘기예요, 사실은요. 자기와 함께 이 삶을 나누고 있는 제자들입니다. 12제자 많지도 않아요. 이제 11명 남았습니다. 이 11명의 제자들이 주님을 만났어요. 자기만 빼고 10명이 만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그 사람들이 오자마자 도마를 보자마자 야야야야, 주님이 오셨어. 주님이 살아나셨어. 주님이 나타나셨어. 그리고 진짜야? 라고 얘기해요. 정말 주님이 살아나셨어? 정말 주님이 부활하셨단 말이야? 진짜 주님이 말씀하신데 진짜 부활하셨다고 도마가 얘기를 했을 거예요. 그랬더니 정말이야, 주님이 오셨는데 정말 어떻게 하니? 손에 못자국이 그대로 있으시더라. 옆에 창 자국이 여기에 그대로 여기에 있으시더라 라고 자랑을 한 거예요. 그리고 흥분해가지고 막 도마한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여러분, 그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흥분했을까요? 얼마나 기뻤을까요? 10명은 얼마나 기뻤을까요? 근데 내가 도마였다고 생각해 보세요. 나도 기뻐요. 주님이 살아나신 거에 대해서 이토록 기쁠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반갑고 감사하고 눈물이 흐릅니다. 그런데 왠지 모를 소외감이 생깁니다. 아, 주님이 정말 굳이 내가 없을 때 나타나셔야 됐을까? 아, 굳이 주님이 모든 걸 다 아시는 분인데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는데 주님도 내가 얼마나 열정이 있는 사람인지 주님도 아시는데 아, 주님이 이러셨을까? 그러면서 많은 생각이 잠길 거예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과 다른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요한복음 11장에 보면은요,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주님께서요, 우리가 베다니에 가서 나사로를 향해 나사로를 구하기 위해 베다니로 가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때는 제자들이 막 만류를 합니다. 주님 가시면 안 됩니다. 주님 가시면 안 돼요. 유대인들이 지금도 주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거기 가시면 절대 안 돼요. 큰일 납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도마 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이 가시겠다면 우리도 주님과 함께 죽으러 가자라고 얘기하는 게 도마입니다. 이게 도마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하는 열정이 있는 제자는 베드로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베드로만 있었던 게 아닙니다. 도마가 그러한 열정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도마는 지금 이 장면을 보면서요, 이 순간에 무슨 생각을 생각할 것이냐? 제자들에게 나타났다고? 나만 없을 때 10명이 나타나더라도 주님이 정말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는지 알지 못할까? 주님이 내가 얼마나 주님을 향해 외쳤던 그때 그 음성을 기억하지 못할까? 내가 함께 가서 죽자고 했던 게 나인데, 나 혼자인데, 나 한 사람밖에 없었는데 주님은 왜 내가 없을 때 오셨을까? 여러분, 도마의 마음을 생각해 보십시오. 어떠한 마음이었을지요. 그냥 손 자국과 이 옆구리의 창자국은 그냥 한 얘기가 아니란 얘기예요. 야, 내가 그거 너희들이 그렇게 아무리 말해봐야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거기에다가 손에다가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옆에다가 내 손을 찔러보기 전에는 내가 진짜 믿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저는 심정이 이해가 됩니다. 여러분, 이게 어떤 심정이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자면, 여러분들 표정을 보니까 잘 이해가 안 되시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여성교회 같은 데서 여러분들이 모든 권사님들과 집사님들과 함께 기도원에 간 거예요, 여러분. 기도원에 가지고 열심히 기도를 했는데 같이 기도원을 여성교회 전체가 다 갔는데 모두가 다 방언을 받고 모두가 다 은사 체험을 했는데 나만 방언을 못 받은 겁니다. 이거랑 똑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때 기분이 어떨까요? 내가 여성교회 회장이에요. 근데 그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나의 기분이 어땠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연말에 있어서 말씀 뽑기, 카드 뽑기 하잖아요. 말씀 카드 뽑기 같은 거 하지 않습니까? 말씀 카드 같은 거 뽑기를 하는데 사람들 보니까 옆에 있는 김 집사, 이 집사는 내가 사막에 너를 위해 길을 내리라, 네가 무엇라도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으리라 라고 하는 말씀을 뽑았다는 얘기예요. 근데 내가 뽑은 거 보니까 나는 작년하고 똑같은 거 뽑았어요. 그게 뭐냐? 주 앞에서 겸손하라 그러면 <laughs> 내가 너를 높이시리라. <laughs> 내가 이 말씀은 작년에도 내가 이 말씀이 나왔는데 올해도 또 이 말씀이 나한테만 나왔다는 거. 김 집사, 이 집사는 맨날 이 다른 말씀이 나오는데 <laughs> 여러분, 이런 상황이란 얘기입니다. 이게요.
없는 돈에 없는 살림에 여러분 300불을 들여가지고 할리팩스에 가가지고 그 돌고래 한번 고래 한번 뛰는 거 보겠다고 배를 타고 300불 내고 들어가가지고 30분밖에 안 가는 거를 거기 가서 봤는데 잠깐 고래가 아무래도 나타나질 않아요. 그리고 잠깐 매점에 가가지고 새우깡 사러 매점에 잠깐 내려갔다는데 그 사이에 고래들이 와가지고 배 위로 뛰어넘고 난리치고 다 가고 갔다는 거예요. 사진으로 찍었다는 거예요. 나만 못 본 겁니다, 그 고래를. 여러분, 이런 장면을 생각해 보십시오. 억울한 일이 보통 일이 아닌 거예요. 근데 하물며 그러한 것도 억울할 텐데 그게 아니라 지금은요, 주님을 보지 못한 겁니다. 도마가 기다리지 않았을까요? 어쩌면 다른 제자들보다 훨씬 더 많이 기다렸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도마에게만 나타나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 그 심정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때 도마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토록 기대하고 고대하고 혹시라도 바라던 주님의 부활인데 그 위대한 역사가 나에게만 감동이 되지 않는 겁니다. 나는 다른 제자들보다 훨씬 더 많은 헌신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제자들보다 훨씬 더 많은 열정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했어요. 누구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데 있어서는 내가 특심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다른 어떠한 제자들보다 내가 주님을 위해 더 많은 헌신하고 더 많은 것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고백까지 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이 나한테만 나타나지 않은 겁니다. 이제는요, 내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냐? 야, 이제는 내가 주님을 믿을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왜냐하면 주님이 나를 버렸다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변화가 생깁니다. 8일이 지난 겁니다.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분명히 비슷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달라진 것이 있어요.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주님은 이러한 분이에요. 처음에는요, 주님이 나만 버렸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주님이 나에게만 나타나지 않고 나만 외면당했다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한 가지 느끼게 된 게 뭔지 아세요? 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무엇을 알게 됐느냐? 주님이 나에게 나타나지 않으신 것은요, 지난번에는 10명의 제자를 위해 나타나셨지만 지금 이번에는요, 나 한 사람을 위해서 오시는 주님이라는 겁니다. 이게 다른 겁니다, 여러분. 나는 나를 외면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주님이 나를 어쩌면은 내가 소외됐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하필 내가 없을 때 나타나셔가지고 남들은 이러한 기쁨을 다 경험하고 이러한 영적인 체험을 하고 있고 많은 놀라운 간증을 가지고 있는데 나에게만 이게 나타나지 않았을까? 나만 이걸 경험하지 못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겁니다. 8일이라는 시간이 여러분, 어쩌면은 8개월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어요. 혹은 8년처럼 느껴졌을 수도 있습니다. 그 낙심과 상실감은요, 누구도 위로해 줄 수 없는 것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이 시간을 기다려보니 놀랍게도요, 모든 것을 상쇄할 만한 그런 큰 은혜가 나를 향해서만 예비되어 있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욕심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영적인 욕심과 영적인 열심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욕심과 열심이 있다 보니까 한때는요, 우리가 비교할 때가 있어요. 한때는 낙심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주 상실감이 들 때가 있어요. 나도 함께 하나님께 헌신을 했는데, 나도 이러할 때에 주님께 이러한 것을 드렸는데, 나도 이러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갔는데, 그런데 왜 나에게만 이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이러한 행운 같은 일들, 축복같이 보이는 일들이 나에게만 나타나지 않는 것일까? 왜 나에게는 주님이 이러한 것을 주시지 않는 것일까? 왜 나의 기도에는 주님이 응답해 주시지 않으시는 걸까? 왜 주님은 나에게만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시는 걸까? 나를 버리신 걸까? 나를 잊으신 걸까? 내가 얼마나 주님을 사랑했는지 주님이 나를 기억하지 못하시는 걸까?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놀라운 것은요, 주님이 이제 나를 향해서 나 혼자에게만 나타나 있다라는 겁니다. 나 혼자를 향해 주님이 오셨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요, 주님께서요, 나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 오셔서요, 도마에게 이르시되 너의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너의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주님이 모르시나요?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이 말씀은요, 도마를 위로하시는 말씀입니다. 도마야, 그렇게 힘들어하지 마라. 힘들어하지 말고 내가 너를 위해 왔다. 다른 사람들은 나의 모습을 보고서 믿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도마에게 직접 말씀하세요. 그러지 말고 도마야, 네가 원한다면 내 손에, 내 못자국에 너의 손가락을 넣어봐라. 내 옆구리에 너의 손을 넣어봐라 라고 주님이 나에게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어떤 제자에게도 그러한 것을 하시지 않으셨어요, 주님은요. 그러나 나에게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가 원한다면 그렇게 해라. 내가 얼마나 마음에 찔림이 있었을까요? 내가 얼마나 마음에, 아, 내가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내가 한순간이라도 왜 그러한 마음을 가졌을까라는 생각을 했을까? 저와 여러분이 아까 제가 예제로 드린 것처럼요, 모두가 함께 신앙을 하는데 왜 나는 이 사람보다 덜 축복을 받는 것처럼 보일까? 왜 나는 이 사람보다 더 빨리 응답을 받지 못하는 것일까? 왜 나는 소외된 것처럼 느껴질까라는 순간이 반드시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요, 그때에도 우리를 기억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때에도 우리를 생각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음을 더욱더 민감하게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님이 오셨을 때는 나를 위해 오시는 거예요. 근데 나를 위해 오신 주님을 내가 만날 수 있게 된 근거가 무엇인 줄 아세요? 그것은 저와 여러분처럼 도마처럼 낙심이 되었지만, 상실감이 있었지만, 소외감을 느꼈지만 그래도 여전히 나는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입니다. 나만 못 봤어요. 얘네들은 다 봤어요. 그러나 그 제자들을 미워하지 않고 그 제자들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나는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어떠한 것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지 않으며 어떠한 증거도 없으며 나에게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것 같지도 않고 내가 느껴지지 않고 손으로 만져지지 않고 가슴에 뜨거움이 느껴지지 않으며 어떠한 응답되는 것이 현 상황적으로 보여지지 않고 내 상황이 달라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나는 여전히 그런데에도 불구하고 나의 감정과 생각과 모든 이성을 내려놓고 여전히 그 자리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주님을 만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 번역에 의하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μη γίνου ἀπίστως ἀλλὰ πιστός라는 문장입니다. 불신하지 말고 믿어라가 아니라 네가 불신의 본이 되지 말고 이제는 네가 믿음의 본이 되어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라는. 그리고 나니 이 도마가 내가 마음의 뜨거운 심령으로 주님께 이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며 고백하고 싶은 것이 생깁니다. 내가 한 주 동안에 8일 동안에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은 뒤로하고 내 마음에 들끓는 마음으로 정말 주님께 반드시 고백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그 고백의 말이 바로 이겁니다. 28절에 보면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당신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 이게 도마의 고백입니다. 이 고백이 아무렇지 않게 그냥 평범하게 여러분들에게 보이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고백은요, 성경에서 가장 위대한 고백입니다. 단언컨대 가장 위대한 고백입니다. 왜냐고요? 단 한 번밖에 나오지 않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 어디를 읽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예수 그리스도 당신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걸 단 한 번이라도 읽어보신 적이 있습니까? 우리는 읽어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 도마의 입술을 통해서 유일하게 여기에 한 번만 등장하기 때문입니다. 누구도 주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른 사람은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독생자입니다. 그리스도입니다. 예수입니다. 메시아입니다. 그러나 이 주님을 하나님이라고 부른 사람은 도마 한 사람밖에 없습니다. 이 도마는요, 나를 향해 오신 이 주님을 만난 거예요. 이전에는 제자들의 주님이었습니다. 제자들의 하나님이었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순간에 무엇인 줄 아세요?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이요 나의 하나님입니다. 왜? 나만을 위해 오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부활절을 맞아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요, 이제는 우리 모두의 하나님, 우리 모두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요, 나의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 고백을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감동을 얻는 것입니다.